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의 방법들이 반드시 반드시 필요한 것 같아요. 근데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해소법이 되게 응급처치적인 방법들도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스트레스 받을 때, 나 지금 뭐 하냐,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했었어요. 막 이런 거 고등학교 때 막 공부 스트레스 받고 이럴 때 있잖아요. 되게 확 받을 때 그 오락실에 코인 노래방 이런 거 있었거든요. 그런 데 가서 혼자 가서 막 엄청 소리 지르면서 노래 부르는 거. 뭐 어떤 친구는 야구 배트 치는 막 이런 친구도 있고, 어떤 친구도 여자분들은 엄청 단 거 먹는 거, 엄청 한번 과식하는 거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. 또는 막 뭐 슬픈 영화 보면서 엄청 우는 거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거는 분명 효과가 있긴 있어요. 진짜로 단기적인 응급처치는 효과는 있거든요. 그래서 자신만의 딱 방법, 이 스트레스 때문에 견디지 못하겠다, 지금 다 뛰쳐나가가지고 할 거, 이거는 자기만의 방법들이 꼭 하나씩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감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해소가 안 되면 되게 힘들어지거나 장기적인 문제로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자신만의 방법을 정의하고 스트레스가 발생했을 때 그 당일날 나가서 당일날 저녁에 풀 수 있는 것, 이것을 꼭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건 것 같아요. 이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 자신만의 체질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건 것 같아요. 이 체질로 만든다는 것은 이게 뭐 많이 들었겠지만 살 안 찌는 체질 이런 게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 체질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것은 되게 신체적인 습관도 있고 생각적인 습관도 분명히 있어요. 그래서 생각적인 습관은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누군가 스트레스를 주는 무엇이 있을 때 이것을 자신의 감정의 문제로 가져오거나 자신의 자존감의 문제, 자신의 존재의 문제로 절대 가져오지 않는다. 이것은 행위의 문제, 현상에 그치게 한다라고 완전히 분리게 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그래도 막 발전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럴 때는 멈춰라고 얘기하는 거야. 자신의 생각이 끝도 없이 발전될 때가 많아요. 이럴 때는 멈추라고. 자신의 생각을 향해서 이 감정의 발전에서 멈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습관을 가지는 것, 스트레스가 자신의 감정의 문제, 자존감의 문제로 발전되지 않게 멈추게 하는 것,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생각 습관인 것 같고요. 신체적인 습관으로는 정말로 운동, 뭐 등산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 명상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하긴 하는데, 이런 일상생활 속에서 자신만의 습관을 가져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청계천 걷는 거 되게 많이 하는데 걷다 보면 진짜로 생각 많이 들거든요. 근데 이것만으로도 생각이 많이 정리가 되더라고요. 감정의 문제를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마지막은 저는 이런 거 얘기하고 싶어요. 마지막은 오히려 되게 힘들 때 많이 하는 방법 중에 하는 건데, 힘들 때 오히려 자신의 존재 안으로 귀결되고 막 방 안에 혼자 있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반대로, 반대로 저 사람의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고 사랑을 베풀어 보는 거예요.
오히려 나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할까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줄까? 상대방에게 어떻게 사랑을 줄까? 생각을 하고 상대방에게 봉사를 하고 좀 도와주게 되고 사랑을 베풀게 되고 인정과 칭찬의 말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문제는 해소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응급처치를 할 수 있는 방법 만드는 것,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해소 습관, 마지막으로 사랑을 주는 것, 이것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